미용실 커트비 평균 이만 원 육박. 셀프 미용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미용실 가격이 꾸준히 오르면서 소비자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십사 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미용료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팔 점 칠삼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두 배 수준입니다. 특히 여성 커트 평균 요금은 일만 구천오백오십팔 원으로 오 년 전보다 약 이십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인천이 이만 오천 원으로 가장 비쌌고 전북은 일만 오천이백 원으로 가장 저렴해 지역 간 격차도 컸습니다. 소비자 불만도 커지고 있습니다. 추가 시술비, 기장 비용, 디자이너 직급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어떤 경우에는 펌이나 염색의 상당 부분을 낮은 직급 스태프가 담당하면서도 높은 직급 비용을 내야 하는 구조가 불만을 키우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천십삼 년부터 옥외 가격 표시제를 시행하고 있지만 실제 결제 금액이 표시 가격보다 훨씬 높은 경우가 많아 실효성이 낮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셀프 미용 트렌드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앞머리 커트나 새치 염색처럼 간단한 시술은 집에서 직접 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는 셀프 커트 염색 튜토리얼 영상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조회수가 수백만 회에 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비자 수요에 맞춰 올리브영, 다이소 같은 유통업체들도 셀프 미용 제품군을 강화했습니다. 올리브영에는 백오십구 종의 염색 펌 제품이, 다이소에는 삼십사 종의 관련 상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과거보다 색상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사용법도 간편해져 접근성이 높아진 것도 한몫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미용실 업계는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팔천이백이십구 곳의 미용업소가 폐업했는데 지금 추세라면 연말까지 일만 삼천 건 안팎에 이를 전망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 매년 폐업 건수가 꾸준히 증가해 업계 위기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용실 가격 인상과 셀프 미용 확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생활경제 뉴스 더 빠르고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